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오늘은 참고할 만한 외국 유튜버의 현재 포트폴리오와 이천이십오 년 출구 전략 그리고 탈출 시기까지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천이십오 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확인할 수 있는 통계 하나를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트럼프의 취임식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향후의 주가 방향이 어떻게 됐는지 먼저 살펴볼 텐데, 자, 에스앤피 오백의 어, 차트를 나타냅니다. 어, 바이든도 있고요. 이십일 년도 취임을 했었죠. 그리고 트럼프는 이천십칠 년도, 오바마는 재임을 했었는데 이천구 년과 이천십삼 년에 재임을 했었는데요. 어떤 통계를 가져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똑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제가 선을 빨간색을 그었죠. 우리의 관심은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자, 취임 이후 일 년 동안 누가 되든지 간에 바이든이든 트럼프든, 자, 오바마는 이렇게 한번 꺾인 게 아마 이천구 년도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반영이 돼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설사 그런 엄청난 위기가 오더라도 일 년 후에는 결국 상승을 한다. 그리고 취임 후 이 년차 통계는 누가 보더라도 에스앤피 오백이 뭐 별로 재미없거나 떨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에스앤피 오백과 비트코인이 굉장히 일치하는 경향을 갖고 있는데, 자, 취임 일 년차 어, 아시겠지만 연도를 제가 한번 써봤거든요. 이천구 년, 이천십삼 년 오바마고요. 이천십칠 년 트럼프, 이천이십일 년 바이든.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 어, 다 많이 올랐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엔 다를까요? 다르긴 쉽지 않겠죠. 이거 이 년 차 누가 되더라도, 예, 한번 연도를 적어봤습니다. 이천십 년도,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이 년. 아, 십 년은 너무 이제 비트코인이 어려서 넘어가고요. 이천십사 년 누구나 다 아는 엄청난 하락장과 마운트곡스 해킹 사건이 있었죠. 이천십팔 년도 엄청난 역시 하락장, 뭐 박상기의 난이다, 중국 규제다, 뭐 터져 나왔었고요. 이천이십이 년은 에프티엑스 사태, 뭐 테라루나 어마어마한 하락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주식도 뭐 동조화되고 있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이천이십육 년은 어떻게 될까요? 뭐 결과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요. 정말 이십오 년도는 너무너무 소중한 기회다. 사 년에 딱 한 번 찾아오는, 그것도 잠깐 열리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뭐 조정이 온다든지 뭐 떨어진다고 해서 흔들리면 또 다른 사 년을 기다리셔야 된다. 정말 중요한 시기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약 일 년 전쯤에 소개를 드렸던 진중한 유튜버가 있습니다. 보통 외국 유튜버들 보면요, 막 이렇게 과장되기도 하고 뭐 쇼맨십도 강하고 한데요. 이 영국분, 어, 나단 슬로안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굉장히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서 일 년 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분이 어떻게 실패를 했는지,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구축하고 있고 출구 전략은 그때 당시 어떻게 가져갔는지, 자, 한 십 개월, 십일 년, 십일 개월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공이 있어요. 주식도 오래 하셨고 꽤나 전문가 같아요. 좀 참고할 만한 분이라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과거에 두 번이나 실패를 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 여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랑 너무 똑같습니다. <laughs> 두 번이나 실패를 했어요. 이게 한 번 하고 딱 끊으면 좋을 텐데, 자, 뭐가 똑같냐? 어, 저도 이천십칠 년도에 열광을 하면서 들어왔는데 이 친구도 들어왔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중반에 들어와서 엄청난 수익을 거뒀어요. 심지어 두 배, 세 배, 네 배까지 벌었지만 어떻게 됐나요? 팔지를 못했기 때문에 고점에 못 팔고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를 맞았습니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면 다행이죠. 저는 이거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다 없어져 버려서 정말 오전반 형과 엄청난 격차가 났던 정말 쓰라린 경험이 있는데요. 아무튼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를 겪었습니다. 첫 번째 실수예요. 그리고 두 번째 불장이 찾아왔겠죠. 그럴 때 이제 이십일 년도, 어, 말까지 기다렸을 겁니다. 비트코인 십만 불 갈 줄 알았다. 사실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모든 사람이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이번에 십만 불 가겠지 했는데 아불싸 안 가버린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또 못 팔고 실패를 경험한 겁니다. 물론 일부는 팔았겠죠. 그리고 저도 이십일 년도에는 일부는 팔긴 팔았는데 전부 다 팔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이 정말 하락이 어마어마한 걸 다시 한번 체감을 했었죠. 그러니까 저도 두 번 실수를 했는데, 야, 이 친구도 두 번이나 실수를 했구나. 이게 참 쉽지가 않다는 걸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또 비트코인을 막판에는 알트코인으로 바꾸는 모험수까지, 이거 오전반 형도 썼던 얘기고요. 저도 썼던 전략인데 이분도 이런 걸 써더라고요. 정말 다 똑같았구나. 그래서 아마 두 번의 실패 끝에 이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정말 이를 갈면서 벼렀겠죠. 저도 벼르고 있었고요. 그래서 이분도 이때 당시에 갖췄던, 샀던 포트폴리오와 출구 전략을 약 일 년 전에 소개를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최근 거 이십오 년도 걸 보기에 앞서서 일 년 전 거를 한번 보시면 그 변화를 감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 년 전에 그의 포트폴리오와 현금 비중을 먼저 보면요. 한번 기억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의외로 단순합니다. 딱 다섯 개만 들고 있는데, 자, 가장 많은 포션이 이더리움, 그리고 이 위가 코인베이스. 사실 그 외국에서는요, 코인베이스를 그냥 알트코인으로 취급을 합니다. 그리고 삼 위가 옵티미즘, 사 위가 아발란체, 오 위가 솔라나, 이렇게 좀 깔끔하게 들고 있었던 것 같네요.
근데 자, 여기서 이제 저랑 좀 확연한 차이가 있는데, 어, 현금 비중을 얼마 정도 가져가느냐? 어, 구십팔 퍼센트를 디지털 예, 코인에 올인을 했고요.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만 현금으로 들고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그때 당시에 일 년 정도 쓸 생활비다. 나 요거 빼고 다 올인했었다. 야, 굉장히 보수적으로 보이는데 이런 초강수를 더 썼습니다. 일 년 전에요. 자, 여기서 확인을 해볼 거는 일단 특징적인 건 보면 첫 번째는 이더리움을 좋아하구나. 이더리움 계열이 많죠. 이더리움 이십칠 퍼센트에 사실 옵티미즘도 이더리움 계열이라고 본다면 요거 더하면 거의 오십 퍼센트 되죠. 그래서 어, 비트코인이 없는 대신 이더리움에 힘을 많이 준 포트폴리오였구나를 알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일단 보수적이죠. 뭐 시가총액이 낮거나 잡코인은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순하고 보수적인데 반해서 현금 비중은 매우 공격적이다. 이게요, 보통 주식을 해서 오시는 분에게는 이 정도만 해도 어마어마한 사실 공격적인 스타일인 거거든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크니까. 대신에 현금 비중은 또 매우 공격적이다. 저는 십 퍼센트 정도 들고 있잖아요. 야, 이게 이제 이분의, 이분과 저의 뭐 좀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이때 당시에 언제 출구 전략, 언제 탈출 시기를 가져갈 것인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였죠. 자, 일 년 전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분이 그의 출구 전략과 시기는 세 가지 트리거가 있다고 했었는데, 첫 번째, 시간대다. 시간대는 이십오 년 사월에서 시월, 요 뭐 러프하게 대략 이 근처에서 팔겠다 얘기를 했었고요. 두 번째는 비트코인 가격이다. 최고점 대비나 두 배면 만족한다. 이게 한 전 고점 이십일 년도가 한 칠만 불 정도 됐기 때문에 십사만 불 정도면 미련 없이 떠나겠다. 그때 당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자산의 가치는, 자, 이분이 영국 분이기 때문에 한 백오십만 파운드, 어, 미 달러로는 한 이백만 불, 어, 한국 돈으로 한 이십팔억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떠나겠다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이렇게 구간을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탈출 시간 모두가 다 아는 거죠. 반감기 후 일 년에서 일 년 반 후에 정점이 올 것이다. 그래서 이십사 년 사월에 반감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십오 년 사월에서 시월로 갔다. 뭐 어렵지 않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은 그냥 전고점의 두 배 즈음으로 보수적으로 예상을 한 겁니다. 당시에 이분이 주장했던 게 early in, early out이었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빨리 들어갔다가 남들보다 좀 빨리 나오겠다. 뭐 나쁘지 않은 전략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 지금은 별거 아닌 한 사십 퍼센트 뭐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잖아요. 사십도 아니, 아니네요. 사십 퍼센트 조금 올라가면 되겠지만 그때 당시는 이게 엄청나게 높은 가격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목표 금액은 얼마 정도로 할 것인가? 한 백오십만 파운드를 대략 생각을 했고요. 이게 이제 한, 그 달러로 하면 이백만 불, 그때 당시 제가 화면을 가져왔는데 지금 환율이 매우 올랐죠. 지금으로 하면 거의 이십구억에 육박을 할 텐데, 나 요 정도 되면 미련 없이 감사히 떠나겠다. 그래서 이분은 뭐 집 사고 차 사고 이런 계획을 다 세워놨더라고요. 굉장히 계획적인 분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럼 올해는 과연 그의 포트폴리오와 출구 전략이 어떻게 변화됐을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부분을 보고 제가 좀 깜짝 놀랐습니다. 뭐 하나가 사라져 있죠. 자, 이더리움이 없어졌습니다. 이더리움 없어지고 많은 부분을 솔라나가 차지를 하고 있고요. 이 위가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도 조금은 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발란체, 어, 뭐 이거는 뭐 그대로인 것 같고, 이엔에스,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라는 코인이 갑자기 툭하니 들어가 있네요. 자, 코멘트는 일단 뒤로 하기로 하고요. 자, 캐시 비중, 현금 비중을 살펴보니까 백 퍼센트 중에 구십구 점 이 퍼센트가 이제 코인이고요. 영 점 팔 퍼센트만 <laughs> 현금입니다. 그것도 아마 일 년치 쓴 거 이제 거의 다 바닥이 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그래서 완전 올인이구나, 이거 보실 수 있을 텐데, 특징을 좀 바뀐 걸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더리움이 사라졌죠. 뭘로 바뀌었나요? 대부분이 솔라나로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의 생각에는 이더리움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다. 여전히 나는 좋게 생각하고 있지만, 어, 결국 불장의 끄터리에 가면 시가총액 낮은 게 더 많이 오르는 게 상식이다. 좀 망고의 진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솔라나가, 어, 안전한 것들 가운데서는 최선의 선택이다. 어, 비트, 이더, 솔라나 뭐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더리움을 솔라나로 거의 다 바꿔놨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더리움의 상승분은 좀 누리기 위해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라는, 이제 이더리움 투자자들은 보통 아실 텐데요. 이더리움 오 퍼센트 정도 오르면 이엔에스랑 코인은 한 십 퍼센트 정도, 한 두 배 정도 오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나 봅니다. 이더리움의 일부를 이엔에스를 해서, 어, 이더리움의 상승을 레버리지로 먹겠다. 뭐 이런 좀 공격적인 과감한 전략을 쓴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금 제가 이, 이 전략을 계속 소개를 드리는 이유가 내 것과 비교를 해보자는 겁니다. 내 것과 비교를 해서 또는 내 전략이 없으면 만드셔야겠죠. 그래서 일단 제 거를 소개해드리면 저랑은 다르죠. 저는 이더리움 사면 샀지 절대 안 팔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은 조금 뭐 팔 수는 있지만 이더리움 안 팔고 있고요. 다만 이제 저는 이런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든지 최근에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이라든지 또는 뭐 니어나 뭐 아카시나 시바이누나 이런 좀 자잘한 그 알트코인을 추가를 하면서 좀, 어, 이렇게 공격적인 성향을 나타내고 있는데 비중이 생각보다 작습니다. 이분처럼 막 이렇게 덩어리가 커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소소하게 투자를 하고 대신에 안전한 걸 건드리지 않는 전략을 쓰는데 이분은 거의 뭐 완전히 환골탈태, 이더리움을 다 파는 약간 강수를 뒀죠. 이게 이제 차이점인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현금이 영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분은요, 뒤가 없어요. 올인을 했다는 뜻입니다. 자, 이거를 반대로 얘기하면 어떤 전략이냐면요. 어, 이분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나더라도 나 감수하고 간다. 끝까지 간다. 이런 전략인데요. 이거는 글쎄요, 고수들만 할 수 있는 전략 같습니다. 저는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막 반토막 나고 하면 쓰리거든요. 이걸 보는 게 너무 힘드니까 저는 현금을 십 퍼센트 정도 항상 유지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좀 고수라든지, 어, 멘탈이 강하시다든지 하면 뭐 이렇게 가셔도 좋을 것 같지만 저는 이제 좀 쫄보니까 이렇게, 어, 현금 십 퍼센트 정도 간다. 그래서 내 것과 한번 비교를 계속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그럼 그의 출구 전략과 시기가 어떻게 변했을까? 언제 떠나느냐? 뭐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까 보셨겠지만 일 년 전에는 시간 사월에서 시월 사이에 대략 떠난다. 뭐 러프하게 이 정도 기간이라는 겁니다. 뭐 정확하진 않지만 비트코인은 십사만 불 정도면 떠난다. 그리고 자산은 한 백오십만 파운드 정도면 떠난다 했는데, 자, 이십오 년도에 역시 세 개의 트리거를 공개를 했는데요. 혹시 변경된 거 찾아, 찾으셨나요? 거의 없습니다. 기간도 똑같아요. 사월에서 시월. 비트코인 뭐 목표 가격 두 배여서 십사만 불. 사실 이 목표 가격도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좀 많이 오르니까, 어, 스멀스멀 다 올리시더라고요. 어, 이억 정도 보셨던 분들도 사실 제가 예전에 이억 얘기할 때는요, 굉장히 멀어 보였는데 최근에는 뭐 삼억이다 오억이다 뭐 엄청나게 <laughs> 높게 부르시는 뭐 썸네일을 제가 많이 보는데 이분은 안 바꾸셨네요. 그냥 백, 백사십만 불 그대로입니다. 아니 십사만 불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자산의 가치도 요거는 이제 조금 맥시멈을 백오십만 파운드, 좀 적게는 백이십만 파운드 정도면 나는 만족하겠다. 거의 바꾼 게 없죠. 그러면 왜 안 바꿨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분의 주장에 따르면 지금 나는 바꿀 수가 없다. 왜냐하면 보시지 않았냐? 너무 올인이다. 너무 공격적이고 올인이어서 그냥 전통적인 그 자산 고문들, 이런 뭐 전략가들이 보면 내 이 포트폴리오 보면 미쳤다고 할 것이다. 이거는 그 정도로 주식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넘어와서 이렇게 투자를 한다. 굉장히 좀 이례적인 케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뒤가 없기 때문에 early in, early out을 실행하기 위해서 나 남들보다 좀 빨리, 어, 나갈 것이다. 그리고 십사만 불, 지금 대부분 사람들이 이십만 불, 이십오만 불 얘기하는데 나는 필요 없다. 그냥 이 정도 다면 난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어, 탈출할 것이다. 이렇게, 어, 좀 보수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딱 두 번, 두 번째 이렇게 출구 전략을 짠 이유는, 자, 어, 또 매도 시기에서도 또 차이가 있는데, 자, 이십오 년도 사월에서 시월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잖아요. 둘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나는 이십오 년도 사월 근처에 다 팔고 떠나는 걸 추구한다. 즉 이십오 년도 시월까지 웬만하면 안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도 저랑은 제 관점과는 좀 차이가 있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요. 어, 지금 본인은 뒤가 없어요. 너무 공격적이고 올인을 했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 시월에 뭐 더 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십오 년 사월 즈음, 뭐 삼월이 됐든 오월이 됐든, 어, 비트코인이 뭐 한 십사만 불을 찍는다든지 아니면 내 자산의 가치가 백이십만 파운드가 됐다. 미련 없이 그냥 팔고 떠난다는 겁니다. 이것도 뭐 보수적인 뭐 전략이긴 하지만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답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저와 또 매우 다른 점이 있습니다. 사실 매도 시기도 조금 차이가 있지만 더 다른 점은요. 저의 경우도 그렇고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분할 매도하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언제까지 오를지 모르니까 오를 때마다 조금씩 팔자. 이게 정석이잖아요. 근데 이분은 의외의 전략을 들고 옵니다. 자, 정점 근처, 어, 아마도 이제 정점 찍고 떨어질 때 즈음을 얘기를 한 게 아닌가 싶어요. 뭐 백이십 일 뭐 이동평균선 뚫고 내려오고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얘기는 하진 않았지만 아무튼 덩어리 매도, 뭉텅이로 빵, 빵 이렇게 몇 개 이렇게 한 번에 팔지 뭐 몇 번에 팔지는 얘기 안 했는데 거의 그냥 한 번에 판다는 듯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점 근처에 나 그냥 덩어리로 다 던져버리겠다 이런 얘기를 해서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뭐 그런 근거가 여러 개 가지가 있는데요. 이분은 이제 주식을 많이 하셨으니까 뭐 뱅가드나 피델리티에서 연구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어, 분할 매도보다 어, 정점 근처에 그냥 한 방에 털고 나가는 게 목표가 이제 도달하면 그냥 뒤도 안 보고 팔아버리는 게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이다. 수익이 높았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은 심리적으로 이걸 정점 근처에 한 번에 팔아버리려면요. 정점 갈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초조하겠죠. 대신에 분할 매도를 하시는 분들은 계속 조금씩 팔리는 걸 봅니다. 아, 나 조금씩 뭐 하고 있어. 이렇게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크다고 해요. 그래서 분할 매도를 선호하는데 그럼에도 나는 분할 매도 안 하겠다. 그냥 덩어리로 그냥 빵 팔아버리겠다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백 퍼센트 나는 이제 떨고 나가야 되기 때문이다. 어, 저도 그랬고 이분도 그랬지만 십칠 년도에 다 털고 떠났나요? 실패했었죠. 이십일 년도도 다 털고 떠났나요? 실패했었죠. 그러니까 이 두 번의 경험이 이분을 이렇게 보수적으로 early in, early out으로, 그러니까 분할 매도를 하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막 이렇게 팔잖아요. 팔다가 떨어지면 못 파는 덩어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못 파는 덩어리를 나는 보지 않겠다. 절대 나는 덩어리를 남겨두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 백 퍼센트 현금으로, 어, 캐시 아웃을 하겠다. 그래서 이십육 년도 나의 포트폴리오는 무조건 백 퍼센트 캐시 뿐이다. 이렇게, 어, 굉장히 <laughs> 보수적이고 강력하게 의지를 갖고 있다. 여기서 배울 점은요, 이분의 의지입니다. 전략도 전략인데요. 이거를, 어, 실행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저는 고스란히 느껴지더라고요. 어, 배울 점이 있다. 이거 좀 응용을 해봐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이십칠 년까지는 아예 생각도 안 해봤는데 이것도 이분에게 한 수 배웠습니다. 자, 이십육 년은 떠나 있는다고 했었잖아요. 현금을 갖고 있으면. 자, 이십칠 년도에는 나는 어떤 포트폴리오를 들고 있을까? 이것까지도 생각을 미리 해 놓으셨더라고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생각을 요거까지는 못했습니다. 자, 일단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일단 정상적인 노멀한 옵션, 평범한 옵션은 자, 이십칠 년도 시월 달에 포트폴리오, 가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했는데 굉장히 단순하죠. 왜냐하면 뭐 아마도 뭐 이십육 년 말이나 이십칠 년 초에부터 조금씩 샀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요걸 이제 시월 달에 딱 까보면 자, 미국 주식, 이게 에스앤피 오백이죠. 어, 미국 주식이 한 육십 퍼센트 그리고 사십 퍼센트 비트코인을 들고 있겠다. 왜냐하면 이십칠 년만 해도요. 어, 이십육 년도 혹시 살 뭐 사람이 있다면 비트코인 위주로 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보수적으로 가겠다. 대신에 약간은 보-, 그 공격적일 수 있는 이제 옵션, 다른 이제 두 번째 안은, 어, 미국 주식을 오히려 팔십 퍼센트 정도 가져가고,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이십 퍼센트 정도 가져가서, 어, 요걸로 이십칠 년 이제 이십팔, 이십구 정점을 맞이하겠다. 뭐 이런 전략. 나중에는 이제 알트코인으로 좀 바꾸긴 하겠지만 아무튼 이분의 이제 전략이 두 개가 요렇게, 어, 확인을 했는데, 자, 첫 번째의 경우는 그래서 언제 팔 것이냐? 비트코인의 목표 가격은 아마도 바닥 가격, 아마 이분은 대략 추정컨대 이번에 한 이십만 불 정도까지는 찍고 이제 아 뭐 잘은 모르지만 십만 불 정도까지는 떨어지겠다고 예상을 한 것 같아요. 뭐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겠죠. 아무튼 대략 바닥 가격을 십만 불 정도로 보면, 어 다음 사이클 이십구 년에 큰 이제 정점은 한 오십만 불 내외가 아닐까. 그래서, 어 벌써, 어 지금 이십칠 년 오지도 않았는데 어, 다음 사이클은 목표가 요 정도 되면 팔겠다, 이런 계획을 또 짜고 이-, 있고요. 자, 두 번째 옵션에서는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사실 바닥가는 예상이 어렵죠. 뭐 워낙 날뛰기를 하는 주식이니까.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거의 두 배 레버리지 상품이다 보니까 지금 비트코인의 절반 정도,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 정도만 산 거죠. 그럼에도 이제 상승이 되면 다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바닥 가격의 약 열 배 정도, 비트코인의 한 두 배 정도를 더 한 게 이제, 어, 이십구 년이나 이런 정점 때 파는 본인의 목표 가격, 뭐 요거는 예상을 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분의 뭐 여러 가지 전략을 알아봤는데 참 배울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을 한번 내려보자면 남의 출구 전략, 뭐 제 것도 그렇고요. 참고를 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우리 투자자 구독자님들에게 맞는 나에 맞는 전략을 미리 세우셔야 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뭐 상황을 봐서 그때 대처하겠다. 뭐 남이 말해주면 좀 팔겠다. 혹은 대충 오르고 팔고 떠나겠다. 아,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왜냐면요, 남의 탈출 시기와 금액이요, 내 마음에 맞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남들은 뭐 예를 들어 여덟 배 수익 중에 팔고 떠났다 하는데 나는 그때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 탈출이 가능하실까요? 그러니까 모두에게 맞는 시기와 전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라도 내 전략을 꼭 미리 세워두시지 않는다면 또 다른 사 년을 비참한 존버를 해야 되는 가능성이 저는 높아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정답은 없지만 약간 아쉬울 때 떠날 수 있는 나만의 출구 전략 전략을 잘 세워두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